자, 결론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이 부분은 자, 보유하시는 부분들 권유드리고 싶고요.
네. 네네.
자, 지금은 수확의 시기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자, 최근 부동산을 좀 가보셨는지 또 주변 시장 움직임이 어떠신지 면밀하게 체크하시기는 아마 생업이 있으시니까 쉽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신길 우성 쪽 단지, 네, 이런 단지는 현재 음, 상당히 시세 흐름도 좋은 편이고요.
네네. 음.
수요도 충분히 있는 그런 형태의 단지 아파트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 지금 현재 여기 우성 경우에는 오래 기다리셨어요.
네.
오래 기다리셨는데 지금은 사업 시행 인가 단계.
네. 네네.
아마 여기가 대우건설, 뭐 푸르지오, 뭐 요런 브랜드로 서밋이나 푸르지오 서밋으로 어, 지금 브랜드 대단지로 지금 탈바꿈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사업시행 인가 단계까지 아파트가 사실 가는 부분들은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네. 음.
실제로 아파트는 재개발 형태랑은 조금 달라서 조합 설립 인가가 되더라도 사업시행 인가까지에 들어가는 소요 시간이 제법 많이 걸려요. 자, 시공사까지 지금 현재 선정 단계에 있는 사업시행 인가 단계까지 왔으니 이제 지금까지 기다려 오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재건축에 대한 앞으로의 기대감 그리고 실질적인 움직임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하시면서 이제 곧 수확을 하실 그런 단계다라는 부분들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자, 이 부분들을 굳이 어, 남편분께서 파시려고 매도하시려고 그러는 그런 뭐 이런 의도가 좀 따로 있으신가요?
네, 갖고 있은 지 한 십오 년 넘어서 오래되기도 했고요.
네. 네.
재건축 말만 나오고 전문가님은 이제 좋게 말씀 주셨는데 재건축 말만 나오고 오래 걸리니까 처분을 하고 돈을 쓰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돈을 쓰고 싶으셔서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자, 자, 그래서 돈을 더 쓰실 수 있어요.
네.
예, 조금 더 보유를 하고 계시면 이제는 수확의 시기고, 지금 실제로 신풍역 같은 경우는 지금 우성 삼 차 포함해서 지금 역세권 음, 활성화 내용 때문에 용적률도 또 상향되는 형태로, 기존에 아마 조합 설립 단계에서 얘기 나왔던 부분보다는 일반 분양 세대수가 더 늘어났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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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 분양 세대수가 더 늘어났기 때문에 조합원 분담금도 오히려 처음에 얘기하셨던 부분보다 더 많이 늘지 않을 거예요.
아. 적어도 네.
자, 그렇게 되면 앞으로 신풍역에서 주변의 역세권 활성화에 대한 움직임도 지금 당초 계획했던 부분보다는 대단지형 아파트로 가는 부분들, 이런 경우들을 보았었을 때 지금까지의 움직임보다는 더욱더 아파트 상승세가 가파를 것이다.
음.